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주말 사이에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직접 폭격했습니다. 이란은 반격을 예고한 데 이어서 전 세계 석유 소비량의 25%가 지나가는 중요한 수출입 경로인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겠다고 나섰는데요. 이 소식에 국제유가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식품과 패션, 화장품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 제품이 전 세계에서 요즘 큰 인기를 끌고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른바 겉모양만 흉내낸 짝퉁 제품들도 크게 느는 추세라네요. 이 소식도 들어보겠습니다. 정부가 햇빛 바람 연금이라는 제도 도입을 추진합니다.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을 통해서 거두는 수익을 발전소 주변 또는 송전선 주변 주민들과 직접 나누겠다는 취지인데 주민 반대로 건설이 늦춰지고 있는 이런 인프라들과 관련한 생각이겠지요. 자세한 내용 잠시 후에 들어보겠습니다. 6월 23일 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예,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연합인포맥스의 서영태 기자 그리고 한국경제신문의 조미현 기자 이렇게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주말 사이에 TV 보시면 이제 계속 나왔을 뉴스이기는 한데 일단은 그래도 최근까지 또 달라지는 전황도 좀 있는 것 같고 영향도 좀 다른 것 같고 일단은 좀 업데이트를 해보지요.
네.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했고 이란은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겠다.
네.
이란 앞바다 거기가 봉쇄되면 전 세계 석유 수출입이 마비가 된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좀 업데이트를 드리면 미국이 결국에 이란 핵시설을 때렸고요.
예.
미국이 이란을 직접 공격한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1979년 이란 이슬람 공화국 건립 이후 처음인데요. B2 스텔스 폭격기가 관여를 했는데 세 곳의 핵시설을 벙커 버스터로 폭격을 했습니다. 이 벙커 버스터는 지하 깊숙한 곳에 자리한 핵시설을 파괴할 수 있는 초대형 폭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란은 이 미국의 공격을 범죄다 이렇게 규정을 했고요. 전력으로 저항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이란의 의회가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자 이렇게 의결을 했어요.
예.
근데 최종적인 결정은 이란의 최고 국가안보회의에 달렸습니다.
음.
그 예측 시장 플랫폼인 폴리마켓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르면은 이란이 7월 전에 해협을 막을 확률이 한때 50%를 웃돌았다가 현재는 33% 수준으로 내려오긴 했습니다. 이 폴리마켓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걸고요. 어떤 정치적 이벤트 같은 거에 베팅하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양한 내기들이 벌어지는 돈 걸고 하는 거니까 확률을 어떻게 사람들이 보고 있느냐를 비교적 정확하게
네, 맞습니다. 도박사들의 시각을 보여주죠. 네.
알 수 있는 곳인데 50%가 막을 거야 라고 했다가 약간 내려왔다.
네, 발표 나올 때 50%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호르무즈 해협은 말씀하셨다시피 주요 원유랑 가스가 다니는 그런 수송로인데요. 수심이 얕아가지고 또 대형 유조선이 지나갈 수 있는 해로가 또 한정적입니다. 근데 이 해로는 대부분 이란 영해고요. 그래서 이란이 통제를 하면은 해협이 완전 막히는 겁니다.
예.
근데 이 세계 원유 소비량의 25% 그리고 LNG 소비량의 20%가 이 해협을 지나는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곳이 막히면은 유가가 급등하면서 세계 경제가 큰 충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들여오는 석유가 여기를 많이 지나죠.
네, 우리나라는 중동산 두바이유를 많이 수입하는데요. 이곳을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이 중동 상황이 나빠지면은 우리 경제 긴장감도 더욱 높아지는데요. 유가랑 환율이 오르면서 물가가 높아질 수 있고요. 기업과 소비자도 악영향을 당연히 받겠죠.
그렇겠죠.
네, 아무튼 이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막으면요.
예.
지금 유가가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배럴당 75달러 수준인데요. 이게 한 100달러 선을 돌파할 수 있고요. 원유 수입하는 우리 경제 직격탄이고 휘발유 이런 에너지 물가가 또 오르게 됩니다. 안전자산인 달러화 선호도 강해지면 환율도 오르는데 환율 상승은 곧 수입 물가 상승인데요. 뉴욕 시장에서 이제 선물환 거래되는 걸 보니까 한 7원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환율이 1370달러 수준으로 지금 거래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1달러에 1370원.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간밤에 우리나라 외환시장은 안 열렸지만 이 전쟁 소식을 반영하는 역외 시장에서는 그 정도 오르더라.
1370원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제조업계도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수입하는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은 원가 부담이 커지는데요.
예.
또 내수에 미칠 파급도 무시할 수가 없고요. 이 불확실성이 커지면은 소비 심리가 또 얼어붙기 마련이니까요. 우리나라 하반기에 성장률이 그래도 상반기보다 나아질 거다 이런 기대가 있었는데 이런 기대가 조금 사그라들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게요. 우리나라 경제는 유가가 오르는 때에 좀 좋은 결과를 나타내기는 하는데 그건 전 세계 경기가 좋아서 유가가 오를 때 그렇고 이렇게 가끔씩 이제 전쟁 때문에 유가가 오르면 더 힘들어지죠.
네.
말씀하신 대로.
네.
정부가 뭔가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딱히 뭐 미국과 이란이 싸우면서 국제 석유값 오르는 걸 우리 정부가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답은 쉽지는 않겠습니다만.
예.
예.
그래도 이란에는 벙커버스터, 또 우리는 또 인플레 폭탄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도 정부와 유관기관이 어제 비상회의를 열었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 직무대행은 미국의 이란 공습으로 이 중동 사태가 아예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그러니까 금융시장과 실물경제 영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길 또 주문했고요. 또 산업통상자원부는 2차관 주재로 연 회의에서 에너지, 수출, 물류, 공급망 등 국내 산업과 관련된 영향을 긴급 점검했습니다. 아직은 에너지 수급에 차질이 없는데 또 수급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한국거래소도 시장 점검 회의를 열었는데요. 이 거래소는 이 증시 변동성에 대비하고자 시장 운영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시장 동향을 관찰하고요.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호가 정지 같은 이 사이드카 이런 것들을 적시에 시행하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적시에 시행해야죠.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네, 네. 그래도 준비 태세를 좀 잘 갖추겠다는 뜻으로 읽히고요.
그 산업부는 에너지 수급에 항상 신경 쓰는 부처고 기재부는 그 원래 하던 일 잘하겠다는 건데 뭐 국민들은 정부가 이렇게 하기를 늘 뭐 믿고 있고 그러라고 이제 월급 주고 맡기는 거니까.
네. 원래 하던 일 잘 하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항상 이런 일 있으면 정부 부처가 뭐 했는지 다 이제 뉴스를 모아서 마치 큰일 난 것처럼 <laughs> 평소에 안 하던 일 하는 것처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튼 네, 뭐 딱히 우리나라 정부는 그냥 잘 예의주시한다는 정도겠죠 뭐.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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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동안 이란이 해협을 봉쇄하겠다고 위협한 적은 많습니다. 근데 아직은 한 번도 해협을 막은 적은 없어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호르무즈가 막히면은 이란도 무역이 끊기니까 쉽게 할 선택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좀 엄포에 그칠 가능성이 큰데 정부는 그래도 상황을 면밀하게 주시할 전망입니다.
이란도 이란산 석유 상당 부분을 중국으로 팔고 있을 텐데 거기 해협이 막히면 이제 자기 나라 유조선도 못 간다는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군요.
네. 예. 양날의 검입니다. 네.
미국하고 이란은 예전에는 아주 친한 나라였다가 말씀하신 대로 1979년 그러니까 이란에서 혁명 일어나면서 그때부터 사이가 아주 안 좋아졌는데 대략 한 50년 됐네요.
네. 맞죠. 네. 네.
그럼 사이 안 좋아진 지 50년 만인데 직접 싸운 건 이번이 처음이다.
네, 한 50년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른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우리나라 옷이나 화장품, 음식이 해외에서 특히 잘 나가서 뭐 우리나라 브랜드만 붙으면 뭐 아주 잘 팔리는 그런 현상들이 자주 목격이 되고 있는데 뭐 당연한 얘기겠습니다만 짝퉁들도 <laughs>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네. 근데 이 숫자가 어마어마한데요. 한국산을 베낀 짝퉁이 올해 한 500만 건 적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225만 건 적발됐거든요. 이 추세라면 500만 건인데요. 이 피해 추정액은 한 4,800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으로 이 알리바바 같은 전 세계 쇼핑몰 1,500개를 모두 조사한 결과인데 작년에는 450만 건 적발했거든요.
예.
올해 이제 최대 기록이 다시 쓰일 전망입니다. 이 인공지능으로 짝퉁을 적발하는 방법이 신기한데 이 인공지능이 그 진품의 브랜드 로고나 상품 디자인 같은 거를 빅데이터로 학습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온라인 쇼핑몰 내에서 상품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그걸 대조해가지고 위조품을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인공지능으로 적발하기 어려운 오프라인 매장도 있잖아요.
예.
그것까지 고려하면은 우리나라 상품을 베낀 짝퉁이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그러게요. 짝퉁이 많아지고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이걸 누가 통계를 내나 짝퉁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고 그게 궁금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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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공지능이 하고 있었습니다.
인공지능, 그러니까 인터넷 사이트에서 인공지능으로 적발한 건수를 보니 그렇게 늘고 있더라.
네. 예. 예.
예.
아무튼 이렇게 한국 소비재 기업이 보는 피해가 한 연간 수조 원에 달할 수 있다, 이런 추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피해가 가장 큰 곳은 역시 패션입니다. 예, 올해 적발된 건수가 전체의 절반을 넘었고요. 액은 더 큽니다. 추정액은 3,900억으로 예, 훨씬 더 큰 액수입니다. 4,800억 중에 80%고요.
예.
예, 짝퉁이 얼마나 많은지 해외 유튜버나 틱토커 같은 그런 인플루언서들이 이 진품 한국 화장품이랑 가품을 감별하는 그런 동영상을 좀 게시하고 그런 동영상이 인기를 끌 정도라고 합니다.
<laughs> 우리나라 상품의 상표 그대로 모방해서 똑같은 제품 만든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이런 짝퉁 수에 비해서 차단 사례가 매우 적은데 특허청에 따르면은 지난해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 K 브랜드 위조품을 차단한 사례는 19만 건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500만 건이 적발됐는데 19만 건이 차단됐으니까 차단하는 속도가 출현 속도를 전혀 따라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차단하라는 게 일단 그 쇼핑몰한테 얘기해서 이거 가품 같으니까 막아주시오라고 하면 그 쇼핑몰은 또 거기 가서 당신들 가품이라는데 맞냐 물어봐야 되고 한참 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흐지부지 되기도 하고 뭐 그런 거겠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국의 브랜드 짝퉁이 가장 많이 적발된 쇼핑몰은 동남아시아에서 영업하는 쇼피인데요.
예.
한 절반 정도, 그러니까 한국 지식재산보호원이 위조품 판매 중단을 요청한 것 중에 절반 정도가 쇼피였고요. 그다음에 중국 알리바바 산하 동남아시아 플랫폼, 역시 동남아입니다. 라자다가 10% 차지했고 이후에는 뭐 중국 그리고 미국 이렇게 차단 요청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이게 뭐 짝퉁들이 나오면 이거 사느라고 진품 안 사시는 거에 따른 매출 하락도 문제지만 품질이 조악할 테니까 이거 한번 써보고 나서 에이 뭐 한국산 별로네 라는 <laughs> 이미지를 갖게 되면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타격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기업별로 뭐 대응도 좀 하긴 해야 될 텐데 우리나라도 뭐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짝퉁 물건 만들어 팔기로도 또 한때는 유명하던 때도 있어서 옛날 생각나기도 하고 합니다만 아무튼 자, 조미현 기자가 준비하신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네. 네. 예.
정부가 햇빛 바람 연금 이런 연금 제도를 도입하겠다고 보고했다는데 어떤 내용이에요 이게?
네. 햇빛바람연금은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당시 내놓은 공약인데요. 그러니까 햇빛과 바람, 즉 태양광과 풍력 발전에서 나오는 수익을 주민들에게 연금 형태로 나눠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햇빛과 바람은 누구의 소유가 아니라 자연에 있는 자원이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재생에너지 사업자가 그 자원을 활용해서 대부분의 이익을 가져가니까 이걸 지역 주민과 함께 나눠 갖자 이런 취지입니다.
예.
실제 시행한 사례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곳이 전남 신안군입니다. 신안군은 2021년부터 태양광 발전소에서 나오는 초과 수익의 30%를 주민에게 배당금 형태로 지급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발전소와 살고 있는 곳의 거리에 따라서 분기별로 10만 원에서 최대 68만 원까지 지급되고 연간 최대 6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지난해 말 기준으로 신안군민의 40% 이상이 한 번 이상 연금을 받았을 정도로 실제 참여율이 높고요.
이 발전소 자체가 신안군 거인 모양이군요. 그러니까 수익을 그렇게 예산 형태로 쓰지요.
그렇죠. 네.
예.
또 하나 사례가 이제 경기도 여주시 구양리 사례가 있는데 이 마을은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결성해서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합니다. 여기서 월 1,000만 원가량 수익이 나오는데 이 돈을 뭐 마을버스 운영이나 공동식당, 복지사업 등에 재투자하고 있고요.
예.
이 대통령이 이제 대선 출마 직전에 이곳을 직접 방문해서 국가적 모범 사례다 이렇게 치켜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이 동네에 발전소를 세우고 나면 그거 그 동네 주민하고 나눠 갖는 건데 그걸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 그게 햇빛 바람 연금이다.
네. 그렇죠.
이름이 참 <laughs> 재밌네요. 이게 골치 아프긴 한 거예요. 사실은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 전기도 늘리긴 늘려야 되는데 그 동네 주민들이야 뭐 반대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다고 그냥 그 반대 의견 무시할 수도 없는 거니.
네.
알겠습니다. 뭐 이게 어떤 여파가 좀 있을 걸로 볼까요? 여파, 영향, 뭐 효과가 좀 있을까요?
근데 원래는 이 대통령 공약이 이런 주민 참여형 태양광 풍력 사업을 전 지역에 확대하자 이런 취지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얼마 전에 산업통상자원부가 국정기획위원회 업무 보고를 했어요. 이게 산업부는 에너지 주무부처고 여기서 실제 이 대통령 공약들을 이행할 텐데 산업부는 이 햇빛 바람 연금을 전력망 경과지, 그러니까 고압 송전선이 지나가는 지역 주민들에게 우선 줘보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햇빛 바람 연금을 송전망 그 님비 해소책으로 먼저 활용해 보자는 건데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전력망을 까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주민 반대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발전소는 지방에 있고 전기가 많이 필요한 곳은 수도권인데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를 도심까지 실어 나르려면 송전선이 필요하고 그런데 이제 송전선 주변 주민들은 왜 우리가 전기를 많이 쓰지도 않는데 우리가 피해를 보냐 이런 불만이 있어요.
예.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전기를 보내는 길이 막히는 거고 전력 인프라 사업이 자꾸 늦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뭐 반도체나 AI 같은 그 전기 많이 필요한 그 기업들의 사업도 줄줄이 차질이 생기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한전의 그 계획을 보면 앞으로 그 송전망 설치에만 70조 원 넘는 투자가 필요한데 대부분의 사업이 주민 반발로 지연되고 있고 실제로 계획보다 5년 이상 늦어진 사례도 많습니다.
예.
근데 지금까지는 송전선 근처 주민들에게 그 일시금으로 보상금을 주거나 재산 피해에 한정된 배상을 했거든요. 근데 정부는 이것만으로 갈등을 해결하기 어렵다는 판단이 있었고 기왕에 이제 이 대통령이 햇빛 바람연금 공약했으니 여기에 먼저 적용했겠다 하면서 이렇게 계획을 짠 겁니다.
일단은 그러면 어떻게 준다는 건지 좀 구체적으로 들어보죠.
네.
전기가 이 근처에서 만들어지거나 이 근처를 지나가기는 하는데 주민들이 여기에 대한 이익을 배분받으려면 이 사업에 어떤 식으로든 참여를 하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은 송전망 주변 주민들에게 그 태양광 풍력 사업에 직접 참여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송전망 주변 지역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에 투자하면 그렇죠.
돈부터 내야 되네요, 그러면.
그 발전 수익을 매달 또는 이제 분기별로 나눠 가질 수 있고요. 실제로 정부가 마련한 안을 보면 송전선 근처에 사는 주민들이 발전소 지분의 절반 이상을 투자하면 이걸 이제 발전소를 전력망에 연결할 때 드는 비용을 지원해주고 그리고 이제 재생에너지 단가가 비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수익이 남을 거니까 이걸 나눠 가자는 게 핵심입니다.
예. 그럼 기존에 자기 돈으로 태양광 사업하는 농어민들이 많은데 이미 그분들과 비교하면 뭘 좀 정부가 뭘 또 좀 지원을 해줘야지 사업하는 거야 우리도 하면 하는 거지 이게 혜택은 아니지 않느냐 하는 반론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런 어떤 형평성 논란은 당연히 있을 수 있고요.
발전소를 전력망에 연결할 때 비용을 지원해준다.
네.
정부가 지원을 좀 더 해드릴 테니 사업 같이 하시죠라는 제안인 것 같기는 해요.
네. 근데 일단은 주민에게 뭐 수익을 나눠주는 건 좋은데 그 재원이 좀 어디서 오느냐 이걸 따져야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구조상 이제 재생에너지 발전 단가가 그 일반 전기보다 높아요. 예를 들어서 발전 사업의 주민 참여 비율이 50% 이상이면 한전이 전기를 더 비싸게 사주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런 제도가 확대가 되면은 한전의 부담이 되고 전기 요금에도 전가가 될 수 있고요.
아, 주민 참여 비율이 50% 넘는 발전소는 한전이 더 비싸게 사라.
그렇죠. 실제로 지금도 이행되고 있는 그 제도긴 합니다.
그러니까 주민들 그 민원 해소하는 비용을 한전이 내라는 얘기네요. 그죠?
사실상 그런 의미죠. 네.
그 한전이 내면 결국은 전기요금에 반영될 거고.
그렇죠. 뿐만 아니라 이제 지역 간 형평성 문제가 새로 나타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송전선이 지나가는 A 지역 주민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바람이 잘 부는 다른 지역 B에 가서 풍력 발전소를 짓는다고 한다면 실제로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는 B 지역 주민들은 뭐 소음도 듣고 경치도 가려지고 땅도 내줘야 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정작 발전 수익은 A 지역 주민들이 나눠 가지는 그 송전망 근처 주민들이 나눠 가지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발전소 있는 거야 우리 동네에서 그냥 우리도 투자하면 되지만 우리는 발전소 지을 만한 땅은 아니고 우리 동네는 그 대신 송전선이 지나간다.
네.
그러면 그 땅에서 태양광 발전 하시죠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닐 거고 그러면 어디 다른 데 투자하시면 그 투자한 전기는 우리가 비싸게 사주겠다는 건데 앞뒤 안 맞게 돌아갈 가능성도 꽤 있네요.
네.
얘기 듣고 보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익을 보는 사람과 그 피해를 감수하는 사람이 다르면 당연히 이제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정부가 관련해서 좀 보완책을 마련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올 때마다 피해 보는 분들이 있으니 그냥 냉정하게 얘기는 아무도 못 하는데 자기 머리 위로 송전선 지나가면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국가 사업이 아무것도 안 되고 그런 것들이 많아서 서울 근처에서 무슨 그 행복주택 짓겠다고 하면 임대주택 들어오니까 주민들이 머리띠 두르고 나서면 또 그 동네 지자체장은 주민들 역성 들어주고 결국 좌절되고 몇 번 좌절되는 걸 보면 다들 이제 시위할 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뭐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이런 악순환들을 어디까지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렇다고 또 그냥 밀어붙이기도 또 응원하기도 그렇고 고민되는 이슈이긴 하네요.
그렇죠.
예. 자, 광고 잠깐 듣고 저희는 친절한 경제로 이어가겠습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습관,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를 듣고 계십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에 찾아가는 특별한 코너, 친절한 경제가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 조상옥 씨가 ETF에 투자하고 계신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ETF에는 괴리율이라는 게 있어서 그거를 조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 ETF의 괴리율이라는 게 뭐고 이게 왜 생기는 건지. ETF라고 하는 게 뭐 나스닥 지수를 따라가거나 코스닥 지수를 따라가거나 뭐 기름값, 유가를 따라가거나 그냥 따라만 가는 건데 괴리율이라는 게 생길 일이 뭐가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강아지나 어린 아이를 데리고 산책 나가면 야, 한눈 팔지 말고 아빠 엄마 잘 따라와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분명히 얘기했는데도 호기심 때문에 자꾸 다른 곳으로 가잖아요. 원래는 이 길을 따라와야 되는데 자꾸 그 길을 벗어나는 거, 그거를 괴리율이 커진다, 괴리율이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ETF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코스피 지수를 따라가는 ETF는 그 ETF 안에 코스피 지수 구성 종목을 이미 다 레시피를 넣어둔 거라서 그냥 두면 코스피 지수를 저절로 따라가게 되어 있긴 하지만 ETF라는 건 사람들이 그걸 실시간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 자체는 움직이지 않아도 누가 갑자기 그 ETF를 많이 확 사면 ETF 가격이 확 오르고 또는 누가 갑자기 많이 확 팔면 확 내려가는 그런 일이 당연히 벌어집니다. 그럴 때는 실제 코스피 지수와 코스피를 따라가는 ETF가 서로 간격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럴 때 우리는 이 ETF가 괴리율이 커졌다라고 표현합니다. 실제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라 다른 자리에 있다는 뜻이죠. 그럴 때는 그 ETF를 만들어서 상장시킨 회사가 출동해서 그 괴리율을 없애줍니다. 실제 있어야 하는 가격보다 내려와 있으면 돈을 써서 그 ETF를 사서 올려서 제자리로 갖다 놓고 또 괜히 비싸게 거래되면 가서 그 ETF를 팔아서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하지만 그런 조정 작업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으니까 괴리율이라는 게 종종 생기는 거고요.
괴리율은 또 언제 발생하냐면 예를 들면 미국 나스닥 지수를 따라가는 ETF인데 우리나라 증시에 상장된 ETF가 있잖아요. 이거는 미국 나스닥 시장이 안 열리는 한국의 낮 시간에는 그 나스닥 ETF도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역시 이것도 사람들이 사고팔고 하다 보니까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실제 나스닥 지수는 장이 안 열려 있어서 멈춰 있는데 나스닥 지수를 따라가는 ETF는 위로 아래로 움직이는 괴리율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때는 나스닥 지수도 안 움직이는 시간대라서 괴리율 조정팀도 출동을 <laughs> 안 합니다. 그래서 낮에 장중에 거래되는 해외 시장 ETF들은 종종 괴리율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ETF는요, 그걸 만들어서 상장시킨 운용사가 매일 조금씩 조금씩 수수료를 가져가는데 이것도 표는 안 나지만 몇 년이 쌓이면 실제 ETF의 가치가 그동안 운용사가 가져간 수수료 때문에 약간 낮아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코스피 지수가 3000인데 그걸 따라가는 ETF는 2995 이런 식으로 약간의 차이가 나는데 그런 오차도 수수료 때문에 발생한 괴리율이고요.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5분만 더 자자 그러면서 다시 이불 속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밤에 라면 안 먹는 게 좋지만 한 젓가락만 먹자고 하고 끓이기도 하고 하면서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야 하는 규칙과 우리가 실제로 사는 모습은 약간은 다르잖아요. 그걸 인생의 괴리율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아마 괴리율이라고 하는 용어가 적절히 설명되고 표현되는 사례일 겁니다. 질문 보내주신 조상옥 씨께는 저희가 준비한 작은 선물 보내드릴게요. 예, 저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진우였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